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그리고 우리 기술의 주주 여러분들, 오대리 주식의 오대리입니다. 자, 지금 우리 기술 오늘 같은 경우 갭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이번 주 성탄절이 끼어져 있기 때문에 산타랠리가 이어질 수 있을지, 이번 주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 오늘 영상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것이고, 여기에 더해서 오늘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얼마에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 나갈 수 있는 자리인지 오늘 영상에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영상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이 기술 앞으로도 상승하라고 상승 기원이라고 댓글로 적어주시고 바로 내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주봉을 통해서 우리 기술의 흐름을 지켜보면은 최근에 고점을 찍은 후에 하락을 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흐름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 흐름 자체가 지난주 하락을 한 시기를 지나서, 지지난주 2주 전 하락을 한 시기를 지나서, 그리고 지난주는 약간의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다는 점, 즉 조정 기간 중에서도 조정을 거치고 있는 와중에서도 길게 보면 주 단위로도 추세를 타고 있는데 바닥을 찍고 상승 전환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대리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가격대가 있어요. 일단 우리 기술이 지금 꼭 와야만 하는, 회복을 해야 하는 가격대가 얼마냐? 그 가격대가 지금 주봉 단위로 보시면은 10주와 20주가 상승을 하게 돼서 만나게 되는 그 자리인 4,100원입니다. 4,100원까지는 일단 회복을 해야만 그 이후에 방향이 계속해서 상승을 할지 아니면 하락 전환을 할지 정해 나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하지만 일단 지금 흐름 속에서는 상승 전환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바닥을 찍고 상승 전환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 이번 주 흐름 자체는 천천히 위쪽 가격대를 회복을 해나가면서 주가의 흐름을 형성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 흐름에 힘입어서 오늘은 갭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시작을 했어요. 월요일 갭상승 굉장히 기분 좋은 시작을 이어나가고 있고, 이 흐름을 이어서 이번 주에는 천천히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은 25일, 즉 목요일이죠. 목요일 딱 중앙 주가 넘어가는 그 지점에 성탄절이 껴있기 때문에 이때는 이 직전일, 즉 24일 정도에는 거래량이 줄어들 수가 있어요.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흐름이 살짝 눌릴 수도 있지만 결국은 25일 지나고 26일에 거래량이 다시 들어오면서 흐름이 살아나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흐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3,900원 그 근처에서 시작을 했어요. 오늘 시가가 3,900원 그 근처 자리인데 결국 이 3,900원을 어떻게 해서든 지지를 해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 자리에서 버텨야만 해요. 약간의 상승을 이어나간다 하더라도 살짝 눌려서 조정이 들어간다 해도 과하게 눌리지 않고 버텨야만 하는 흐름을 챙겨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다행히도 오늘은 돈의 흐름이 회복이 되면서 거래량이 같이 동반이 되면서 주가가 갭상승을 하면서 시작을 했고요. 여기에 더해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당장 내일까지만 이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이번 주 3,900원 지지는 무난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돼요. 자, 그러면 오대리가 일단 지금 자리에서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4,100원짜리까지 일단은 올라가야만 해요. 이 자리까지는 여러분 상승도 아닙니다. 이 자리는 회복을 해야만 해요. 이 자리가 기준 자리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회복을 끝낼 때까지 우리가 우리 기술을 어떻게 챙겨가야만 하느냐는 건데 결국은 어쩔 수가 없어요. 회복이 되지 않고 중장기 추세보다는 밀려 있습니다. 지금 단기 추세들이 밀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커질 수 있고 돈의 흐름이 확 빠지게 되면은 바로 지난주처럼 주가가 강하게 눌릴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지난주 바닥을 기반으로 결국은 방향이 위쪽 전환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즉 흐름은 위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천천히 회복을 해나가면서 다시 3,900원 돌파를 시도를 할 것이고 4,000원 구간 진입을 목표로 상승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할 것은 지금 자리에서 우리 기술을 매수를 해봐도 되느냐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자, 오대리는 목표가가 일단은 4,100원이에요. 그럼 주가 자체는 지금 4,100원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셔도 되죠. 하지만 눌릴 가능성은 언제든 있습니다. 특히 오늘 같은 갭상승을 했다라고 하면은 내일은 흐름을 지켜본 뒤에 단기 차익을 챙겨보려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 구간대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이분들이 단기 차익을 조금이라도 챙겨보겠다 라고 하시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은 조정이 들어갔다가 회복을 다시 하는 흐름을 잡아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할 땐 하시더라도 좋은 자리를 잡아가시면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매수를 할 때는 최대한 뭔가 눌리고 있을 때 저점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최대한 평단가를 낮춰서 매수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인데 이 작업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느냐? 분봉 차트를 보시면요. 우리가 결국은 저점을 잡아 나가시려면은 거래량이 미묘하게 움직이는 순간을 잡아 가셔야만 합니다. 즉, 주가가 하락을 하려고 하면은 거래량이 약간씩 줄어들면서 결국은 마지막으로 한번 눌러봐요. 그 지점에 거래량을 잡아내야만 하는데 이 지점을 혼자서 잡아가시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호가창을 틀어두고 거기에 더해서 차트를 보시면서 거래량의 흐름도 확인을 하셔야만 하고, 여기에 더해서 이 거래량이 지금 어느 쪽으로 수급이 흐르고 있는지도 같이 확인을 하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수급의 확인이 왜 필요하느냐? 여러분, 결국 주가 오늘 하루 차트에서 방향을 바꿔내는 것, 한번 눌러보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누르기 시작을 하고 방향 바꿔야겠다라고 하면서 상승을 만들어내는 이 방향을 꺾여나가는 지점을 조정을 해나가는 것은 개인이 아닙니다. 개인이 아니고 외국인과 기관이 압도적인 물량을 한 번에 매도를 하거나 매수를 해야지만 결국은 방향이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방향키를 쥐고 있는 것 자체는 세력이에요. 그래서 이 수급의 전환이 지금 이 수급 전환을 누가 주도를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호가창 보시면서 거래량 체크를 하시면서 수급 전환까지 체크를 하시기에는 혼자서 하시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을 혼자 하지 않고 오대리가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오대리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느냐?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여러분 휴대폰에 오대리 저장을 해주시고요. 타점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장중에 자리를 잡아 들어가실 때, 매수를 하실 때 최대한 낮은 지점에 들어가실 수 있도록 진입 타이밍과 거기에 더해서 진입가, 진입 목표가를 정리를 해서 문자로 드릴 겁니다. 여러분은 오대리의 문자를 받아보시고 저점 매수를 하셔서 최대한 평단가를 낮춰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이번 주 상승의 흐름, 어느 정도의 흐름 자체는 챙겨봤는데 자세히 어떤 흐름을 만들어내면서 어떤 자리를 잡아 나가면서 평단가 조정을 해 나가야 할지, 조금 더 낮출 방법이 있는지, 아니면 이번 주 안에 한 번은 매도를 해볼 만한 기회를 잡아갈 수 있을지 영상 이어서 조금 더 자세한 흐름과 이때 목표 매도가를 같이 얘기 드려 볼 테니까요. 영상 이어서 시청을 해주시고, 오대리가 지금 흐름을 잘 잡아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흐름을 잘 잡아드릴 수 있는지 오대리의 매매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잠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력의 움직임이 장중에 우리를 흔들기 시작을 하면 감정만으로 대응을 하게 될 경우 절대로 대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오대리가 실제로 방향을 판단을 할 때 매일 반복해서 보고 있는 기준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은 장중에 흔들리지만 기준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대리는 어떤 종목이던 딱 5가지 근거만 봅니다. 5근거라고 부를게요. 첫 번째, 추세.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돌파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단기 추세가 중장기를 무너뜨리고 내려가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고요. 두 번째, 지지력과 심리선을 함께 봅니다. 사람들의 심리대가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세 번째, 거래량과 수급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해서 만들어진 매집 신호가 들어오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요. 네 번째, 돈의 흐름을 봅니다. 제일 중요하죠. 지금 돈이 어디에 묶여 있는 상태인지 아니면 흐르고 있는지, 누가 의도적으로 장난질을 치고 있는 건 아닌지를 확인을 해봐요. 다섯 번째, 제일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네 가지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펀더멘털, 실적과 정책, 실제 수주를 확인을 합니다. 이 중 세 가지 이상이 동시에 맞물리는 순간 그거는 반등이 아니라 의도된 방향의 전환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5근거가 실제로 쓸만한 건지 오대리의 과거 매매 예시를 설명드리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모두 잘 알고 계실 종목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종목을 오대리도 가지고 있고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오대리는 이전 3월부터 매매를 했어요. 이때 매집 신호가 3번 들어왔고 그만큼 에너지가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에너지만 쌓이고 있고 좀처럼 움직임이 없었는데 이 지점 3월 중반 4월쯤에 단기 추세가 중장기를 돌파를 했어요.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거래량이 들어오자 조금씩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을 하더니 흐름을 타고 한번 고점까지 올라갑니다. 이때 자리를 잡아 들어가서 이때 올라갔을 때 매도를 해서 오대리가 주당 차익을 평균으로 따졌을 때 한 4만 원 정도 챙겨 나갔었어요. 그리고 이후에 다시 3개월간 긴 횡보세를 이어나갑니다. 이때 매집 신호가 무려 8번 들어왔어요. 에너지가 그만큼 쌓이고 있는 와중에 거래량이 있었지만 추세도 잘 타지만 본격적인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일단 외국 시장이 국내 시장을 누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해서 외국 정세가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부의 호재가 들어오니까 본격적으로 반등을 하면서 다시 한번 고점을 찍었죠. 이 구간에서 주당 차익을 35,000원씩은 챙겨갔습니다. 이렇게 오대리의 5가지 근거, 여러분도 충분히 보실 수 있는 근거들이에요. 이 5근거를 기반으로 기준을 잡아 나가면은 수익을 확정을 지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 5가지 근거를 장중에 동시에 체크를 하시려면 화면을 여러 개를 켜두고 계속 비교 분석을 하셔야만 돼요. 그래서 오대리는 이렇게 실제 행동 기준을 정리를 한 자급 체크리스트를 만들어두고 매일 종목마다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7가지 체크리스트만 정확하게 체크를 하시면 지금이 진입을 하셔도 되는 자리인지 비중을 조절을 해야 할 자리인지 바로 판단이 서실 거예요. 다만 이 체크리스트가 7개고 기준 세부 항목은 30가지가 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 본업하고 계시죠? 오대리도 본업을 하고 있어요. 이걸 장중에 다 보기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방향은 영상으로 체크를 하시고 실제 대응 기준은 문자로 이어가셔야 합니다. 이 장중, 내일 장중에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할지 그 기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위에 오대리 개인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7775-8354번으로 오대리 저장을 해주시고요. 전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내일 종목의 흐름과 지지, 저항, 리스크까지 장중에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셔야 할지 그 기준표를 정리를 해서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으면 종목의 방향성 자체는 충분히 잡히셨을 겁니다. 그럼 이제 남은 거는 흐름이 아니에요. 흐름이 아니라 이제는 실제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그 전략과 타이밍 문제입니다. 이제 영상에 이어서 오대리가 잡아둔 1차 그리고 2차 목표가 그리고 장중의 변동성을 어떻게 대응할지 매도 타임라인을 그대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기술의 흐름을 디테일하게 잡아볼 건데요. 당장 내일부터는 조금씩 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내일 크게 한번 눌릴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수요일날 조금 더 눌려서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 그러느냐? 일단은 갭상승을 했습니다. 아주 멋진 그림이죠. 갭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쉽게도 우리 기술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단기 차익을 챙기려는 매물이 나오면서 눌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매물이 나오게 되면은 하락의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조금 더 바닥을 확인을 해보자 라는 그 움직임으로 공매도 세력이 눌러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일은 조금 크게 하락을 할 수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 선을 지켜야만 해요. 3,800원. 이 3,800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면은 금요일날 되었을 때 충분히 회복을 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화요일, 수요일 연달아서 눌릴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언제나 이 시기가 되면은 기대가 되죠. 왜냐면 산타랠리가 올 것인가 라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을 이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 조정이 들어간다 라고 해도 3,800원 위에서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으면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금요일날 회복이 가능하다. 금요일날 거래량 동반돼서 들어오면서 회복을 할 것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만약 산타랠리가 이제부터 뒤늦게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 라고 하면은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언제나 구간 내에서 저항선을 돌파를 하면은 저항선에 이미 거의 도착을 해 있죠. 저항선 돌파를 해내기 시작을 하면은 급등세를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일단 공매도 잔고, 문제의 공매도 잔고가 구간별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숏커버링이 발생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이에요. 여기에 더해서 단타 세력이 많이 들어와 있다. 단타 세력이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하게 되면은 급등세를 만들어내고 고점을 순식간에 찍은 다음에 강하게 눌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 내일 주가가 3,900원을 넘는다. 특히 오늘도 한번 넘어가 봤기 때문에 내일도 충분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처럼 내일은 눌리지 않고 한 번에 치고 올라가서 급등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더 커졌어요. 오늘 그런 흐름을 가져가지 못하고 결국은 윗구간 잠깐 확인을 한 다음에 눌려 내려갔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상승을 하게 되면은 치고 올라가서 이번엔 고점을 확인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고점을 확인을 하게 되면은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일단 안정적으로는 4,000원으로 기대를 해보셔도 되고요. 조건만 받는다 라고 하면은 더 윗구간까지 순식간에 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 얘기 드렸죠. 급등세를 만들어낸 다음에 바로 눌릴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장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 나가시려고 한다 라고 하면은 사실 그 날은 금요일보다는 오히려 내일일 가능성이 더 커요. 그래서 내일 한번 차익을 챙겨보고 싶다. 만약 내일 상승을 했는데 조건이 잘 맞아 들어가서 급등을 만들어낸다. 이때 차익을 한번 챙기고 수요일날 조정이 들어가게 되면은 수요일은 거래량이 감소를 하면서 조정이 조금씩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어떤 가격에서 종가가 형성이 되던 그 가격보다는 약간 낮은 가격대를 형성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이때 다시 자리를 잡아서 이후에 기회를 노려보겠다. 기회를 한 번 더 챙겨 나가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대리가 그 기회를 같이 잡아가도록 할 건데요. 어떻게 오대리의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느냐? 오대리 연락처 저장해 주셨죠? 저장을 해주시고요. 일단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서 오대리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되어주시고 대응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세요. 오대리도 여러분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기술은 일부 물량은 바닥으로 두고 일부 물량은 단기 차익 계속 챙겨요. 단타를 계속 지속적으로 치는 거죠. 한 번의 흐름 안에서 저점일 때는 무조건 매수를 들어가고, 그리고 고점에 올라가 있으면은 저항선 부근부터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저항선에서 오늘 같은 날 조금씩 천천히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정말 약간 매도를 합니다. 진짜 약간 매도를 하고 급등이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이때 조금 더 큰 물량을 매도를 해서 일단 크게 차익을 챙기고, 다시 눌린다, 조정 들어가면 또 소량 매수하고 저항선, 지지선 아래까지 밀려있다 라고 하면은 조금 더 많은 물량을 매수를 해서 매물대 조정을 하면서도 계속 가지고 가고 있어요. 이렇게 오대리와 같이 흐름을 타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오대리가 매수를 할 때 자리를 잡아 들어갈 때 같이 매수를 하자라고 문자를 드릴 거고요. 매도를 할 때 같이 매도를 해서 차익을 챙겨 나가자라고 문자를 드릴 겁니다. 영상으로 흐름은 충분히 잡으셨을 거예요. 내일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급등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가능성은 금요일보다는 명백히 큽니다. 그리고 수요일에는 이날 내일 종가가 얼마이든 그 종가보다는 눌릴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이후에 하루 쉬고 금요일 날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다시 저항선 자리까지 회복할 가능성이 크고요. 만약 내일부터 조정이 들어간다. 내일은 한번 세게 눌려볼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지지해내는 자리를 확인을 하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수요일날 마찬가지입니다. 종가 기준으로 살짝 눌릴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다시 회복을 할 것인데 이때는 얼마나 눌리느냐에 따라서 저항선 부분까지 회복을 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어요. 이렇게 영상만으로도 흐름은 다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대리가 문자를 보내드린다라고 했어요. 왜 그러느냐? 여러분 지난주에 이미 충분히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우리 지난주에 정말 쇼크가 컸습니다. 하락을 할 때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하면서 내려가고 결국은 바닥을 다시 한번 찍었어요. 이거는 돈의 흐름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돈의 흐름 어떻게 흘러갈지 대략적으로는 예상을 할 수 있지만 이 흐름을 잡아갈 수는 있지만 결국 얼마나 빠져나갈지는 그날이 되어 봐야지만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예상보다 이렇게 흐름을 잡았던 것보다 더 강한 반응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대응을 해야만 하겠죠. 대응을 하면서 실시간으로 전략을 약간씩 수정을 해나가야 해요. 그래서 이 대응을 함께 해 나가시자라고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자라고 문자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받아보시고 장중에 같이 대응을 하셔서 수익을 최대한 끌어올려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월요일이라서 이번 주 흐름을 조금 러프하게 잡아봤는데요. 러프하게 느껴지셨을지 조금 상세하게 느껴지셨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로 느껴졌는지 오늘 댓글로 한마디씩 꼭 부탁드리고, 그래야지 오대리도 감을 잡고 좀 줄여 나가거나 조정을 해나갈 수 있어서 댓글로 여러분 의견 꼭 부탁드리고요. 당장 내일 상승을 하느냐 하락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느 방향을 챙겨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결국은 수익을 더 챙겨갈 기회가 올지, 이번 주에 두 번이 올지 한 번이 올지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흐름도 내일 영상까지 챙겨보시면서 계속해서 가져가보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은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서 다음 영상까지 봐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좋아요와 응원, 댓글 한 줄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대박 종목은 놓치지 말고 리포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오대리였습니다.